<gasps> 뭐야? 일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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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국, 일본, 독일, 일본, 일본, 영국, 영국. 아, 미국에 적이 참 많네. 아, 이거 근데 그 전용 함장 태우면 브금도 나오긴 하는데 그거 하면 저작권 걸려. 얘가 누구였지? 노노미였나? 얘 누구임? 호시노야? 그래서 정답을 맞춘 놈들은 다 밴이다. 우리 방송은 씹덕을 배척합니다.
待機中。眠くなってきた。
아, 근데 이거 부안포 포신도 뭔가 색칠 좀 해주지.
まったく、おじさん使いが荒いんだから。
야, 콜롬보가 없네. 그러고 보니까. 요격기 시나노. 이거 히트네요. 누굴 쏜 걸까? 아이오와 쏜 걸까? 이부키를 쏜 걸까?
偵察情報まだ？早くしてくれないとおじさん眠くなっちゃうよ。
아이, 날 보고 있었네. 야, 집탄 뭐냐? 꿀이네. <laughs> 난 두 발이 붙어서 날아오는 줄.
敵戦艦を発見。
아,
どこを狙おうか。
짧아.
いらっしゃい。ほどほどにね。
오. 아, 지근탄으로 우리 대공포 사수들 심장마비 걸렸네. 아이.
さーて、ボッコボコにしちゃうぞ。
観測機が発艦。気楽に気楽に。
호! 호! 지렸다. 7만 딜? 이거거든. 아, 근데 여기 저기 외양이 있는데.
集中攻撃して。あとはさっさと寝るとしよう。集中攻撃して。あとはさっさと寝るとしよ
나 타고 쏘나 도니까 괜찮나? 나이스. 내가 탄종 변경 안 찍었고. 키타카즈 캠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왜 이부키 스팟이 안 되지?
う。さーて、ボコボコにしちゃうぞ。やろっか。もう勝てそう？じゃあ、おじさんは昼寝を。あ りがとね、先生。
근데 만약에 복각하면은 BA 몬타나는 그래도 좀 필수적으로 구해야 되지 않을까?
おかげで 楽勝だったよ。さーて、ゆっくり寝よっか。
몬타나도 의외로 빌드 한 두세 개 섞어 쓰는 전함이잖아.
観 測機が帰還中。のんびりしてていいよ。
뭐 전티 몬타나라든지. 저렇게 걸리네.
敵巡洋艦を発見。さーて、勝てるかな。偵察情報まだ。早くしてくれないと、おじさん眠くなっちゃう。
아, 썬더러.
焦げそう。
<laughs> 진짜.
動いてないのに熱いよ。敵駆逐艦を発見。
근데 나 전설함장 궤적이 왜 없지? 내가 껐나?
すっこいんだから。
진짜 왜 없지?
さーて、ボコボコにしちゃうぞ。
야, 그리고 애들이 나만 노려.
이유가 뭘까? 내가 궤적을 껐나봐. 이유는 모르겠는데. 끌 이유가 없거든 솔직히. <gasps>
さっさと終わらせて休憩しよう。
정말 우리 팀 하나도 안 죽을 거야? 야, 게임 6분 됐다. 6분.
うちの戦艦か。まったく、久々使いが荒いんだから。
혹시 독립기념일에 미국인가? 야, 멈춰있다가 가속을 막아 쟤는. 불 대지 마라.
熱い、焦げそう。動いてないのに熱いよ。問題解決だって。
저게 시타가 안 털리네.
よーし、横になれるところはと。
근데 병람 이거 누구야? 병람이래. 블루아카이브 몬타나 평딜 몇이에요? 없나? 잘 모르겠어.
熱い、焦げそう。動いてないのに熱いよ。
아, 구조. 아니, 아와는 나한테 한 대 맞고 절대 안 별로 안 오네. 아, 내가 잘못하면 게임 너무 일찍 끝나겠다. 이제 폭풍까지 지금 타이밍에 오면. 야, 양심 있으면 시타 털려라 이거.
クリティカルヒッ
하나? 하나? 아니 근데 이번 그 격침 효과도 다들 이쁘던데.
ト。警察情報まだ？
早くしてくれないとおじさん眠くなっちゃうよ。
몇 개 안 풀겠지? 아니 뭐 풀어봤자 한 3개 풀지 않을까? 뭐야, 나이모프가 어떻게 시나노 상대로 살아있냐? 아, 근데 저 어제 기묘한 경험 많이 했습니다. 몰타가 시나노를 잡더라고. 역항적항 걸고. 심지어 폭격기로 잡던데. 아, 근데 몬타나 이쁘긴 하다. 뭔가 메인은 too much한 느낌이고 몬타나가 이제 딱 안정감 있게 잘 만들어졌어. 야, 근데 이런 식으로 게임 플레이 시간을 늘려주네. 6000딜. 시나노 너무 멀다. 이렇게. 플래처는 왜 스팟이 된 거야? 붙이지. 딜 당당하게 먹고. 놀란데 이제 저거 봐야 돼. 아, 빈센트가 먹겠다. 저거 케임브리지랑. 어이 어이, 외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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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양.
こっちだよ。
그거 볼 때가 아니라고 외양 봐야 된다고.
いいよ ー、世話をかけるね。こっちだよー。いいよー、世話をかけるね。前から魚雷だね。お魚みたいで可愛いかも。前から魚雷だね。
그렇지.
お魚みたいで可愛いかも。
어?
右から魚雷。
안 돼.
ああ、ごめん、左だった。
오! 오! 오!
正面に魚雷だ ね。
아, 차발 남았는데? 차발 남았는데?
めんどく さいけど避けよっか。
차발 남았는데? 호타카가 저거 아이오와 잡힐 기대하면서 외양 쪽으로 가자.
問題解決だって。よーし、横になれるところはと。
으흐, 외양 어서와. 설마 아이오와가 호타카한테 죽진 않겠지?
左から魚雷。
그러면 외양 추격하는 의미가 없는.
あ、ごめ ん、右だった。
아, 아우, 가만히 저기 있었네.
おー、勝った勝った。先生、次も適度に頑張るから、よろしくね。
13만 딜. 나쁘지 않아.